오늘은 한자편 파트2의 여덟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한자편 파트2에서는 7복이 포함되어 있는 40개의 한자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일곱 번째 시간에 걸쳐서 이미 34개의 한자를 소개해드렸어요. 따라서 이 영상이 오늘 처음이신 분께서는 특히 7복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파트2의 첫 번째 영상을 먼저 보시고 나서 오늘 영상 시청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인 한자 공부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파트2에서도 가장 어려운 한자들이 남아있는 나머지 6개의 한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들인 6개의 한자를 지금 보고 계신데, 먼저 7복이 모든 한자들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확인해 주시고요. 근데 위의 3개의 한자들을 보면 첫 번째 한자가 두 번째 한자와 세 번째 한자에서도 쓰고 있고, 한편 네 번째 한자의 이 부분은 다섯 번째 한자에서도 쓰이고 있어요. 자, 그럼 이러한 특징을 참고하면서 오늘의 첫 번째 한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7복에 해진옷폐라는 한자가 결합된 형태예요. 참고로 해진옷폐는 단독으로 쓰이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 한자의 포인트는 수건건 이런 한자가 중심에 와 있다는 사실과, 그런데 그 수건에 이와 같이 구멍이 4개나 뚫렸다는 점이에요. 따라서 해진옷폐는 구멍이 4개나 뚫린 수건 마냥 해진옷이라고 이해하시면 한자암기가 수월해지니까 함께 참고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방금 전에 등장했던 해진 수건 보이시죠? 근데 한번 해져버린 수건이나 옷은 아무리 빨래방망이로 쳐가면서 빨래를 한들 해진 상태가 고쳐지진 않잖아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한번 해진 옷은 빨래방망이로 치면서 빨래를 한들 결국 어떤 상태인가요? 정답은 그대로 해진 상태죠. 따라서 이 한자는 해질폐라는 한자가 됩니다. 이 한자는 뜻과 음이 각각 존재하긴 하는데 사실 단독으로는 잘 쓰이질 않는 한자예요. 따라서 뜻과 음은 참고 정도로만 해주시고, 중요한 점은 이 한자가 구멍이 4개나 뚫려있는 해진 수건이나 옷과 같이 해지다 라는 의미를 지닌다는 점이니까 이 부분을 꼭 메모해 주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해질폐는 마치는 것을 하고, 그럼 두 번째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해질폐에 받들공이 결합된 형태예요. 참고로 받들공은 단독으로 쓰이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와 같이 두 손으로 무언가를 받들고 있는 모양을 연상하시면 한자암기가 수월해지니까 함께 메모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고대 이집트의 사람들이 보이는데 자연의 신을 두 손으로 받들면서 숭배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근데 이런 관습은 현대사회에는 맞지 않는 해진 관습이라서 만일 지금도 이런 거를 따르고자 한다면 그건 사회적으로 상당히 폐해스러운 일이겠죠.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현대에는 맞지 않는 해진 관습을 받들고자 한다면 그것은 사회적인 무엇이 되나요? 정답은 폐해가 되겠죠. 따라서 이 한자는 폐해폐라는 한자가 됩니다. 이 한자는 뜻으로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만
へへ
라고 읽어줘요. 그럼 대표적인 어휘를 먼저 소개해 볼게요.
弊害、疲弊、語弊。
폐해, 피폐, 어폐라는 문장이 되고 다음엔 예문도 하나 소개해 볼게요.
弊社についてご紹介いたしますと、
저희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면 이라는 문장이 되는데 참고로 헤이샤라는 어휘에 대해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서 그 쓰임과 뉘앙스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개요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함께 참고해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폐해, 폐는 마치는 것으로 하고 그럼 세 번째 한자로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해질폐에 이번엔 수건건이 더해진 형태예요. 자, 그러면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겉모양이 상당히 너덜하게 해져버린 지폐들이 보이시죠? 근데 지폐는 아무리 너덜너덜 하더라도 버리기는 고사하고 비단 수건으로 꼭꼭 덮어서 소중하게 모셔두죠. 자, 그럼 질문입니다. 이와 같이 아무리 너덜너덜해져도 비단 수건으로 덮어서 보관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정답은 지폐죠. 따라서 이 한자는 지폐폐 또는 화폐폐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는 뜻으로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만
へへ
라고 읽어줘요. 그럼 대표적인 어휘를 소개해 볼게요.
紙幣、貨幣。
지폐, 화폐라는 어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폐폐, 화폐폐는 마치는 것을 하고 그럼 네 번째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칠복에 사람인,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한자를 쉽고 효율적으로 암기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이 아이는 소림무술에 등장하는 봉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내천이 조금 변형된 모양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넷플릭스로 소림무술 영화를 보고 있는데 두 사람들이 서로 봉으로 치고 맞고 하면서 냇가에서 무공을 닦고 있는 장면이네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지금 두 사람은 봉으로 치고 맞고 하면서 냇가에서 무공을 뭐하고 있나요? 정답은 닦고 있죠. 따라서 이 한자는 닦을 수라는 한자가 됩니다. 이 한자는 뜻으로는
修める、修める。
음으로는
修、修。
또는 예외 발음으로
しゅ、しゅ。
라고도 짧게 읽어줘요. 그럼 대표적인 음독어휘를 먼저 소개해 볼게요.
研修、修学旅行、修行。
연수, 수학여행, 수행이라는 어휘가 되고, 이와 같이 수행이라는 어휘는 예외 발음이 된다는 점을 메모해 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예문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修士課程で経済学を修める。
석사과정에서 경제학을 닦다, 즉 공부하다 라는 문장이 되는데, 참고로 다음의 한자 세 개도 훈독 발음이 모두 오사메루라고 읽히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서 다양한 예문들과 함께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께서는 개요라는 블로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함께 참고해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닦을 수는 마친 것을 하고, 그럼 다섯 번째 한자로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방금 전의 닦을 수에도 등장했었던 사람인과 봉, 칠복이 와 있고, 그리고 이번엔 마음심이 더해진 형태예요. 자, 그러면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어떤 사람이 보이는데 말뚝봉을 손으로 쳐가면서 무공을 닦고 있는 장면이에요. 근데 사실 이 사람은 초심자라서 무공을 완벽히 터득 컬러를 입으로 휴 하면서 내심 멀게만 느끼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지금 이 사람은 말뚝봉을 치면서 무공을 완벽히 터득 컬러를 내심 어떻게 느끼고 있나요? 정답은 멀게만 느끼고 있죠. 따라서 이 한자는 멀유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는 뜻으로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만
ゆう、ゆう。
라고 발음해줘요. 그럼 바로 대표적인 어휘를 소개해볼게요.
悠々自適。
유유자적이라는 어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멀유는 마친 것으로 하고 그럼 오늘의 마지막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칠복에 밑동적이 결합된 형태예요. 참고로 밑동적은 이와 같이 설립과 구들고의 조금 변형된 형태가 각각 겹쳐진 형태라고 생각해 볼게요. 따라서 밑동적은 나무를 굳게 서게 해주는 나무의 밑동이라고 생각하면 한자암기가 수월해지니까 함께 참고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넷플릭스에서 이번엔 전쟁 영화를 보고 있는 중인데 도망치는 적군을 쫓아가서 한 명도 남김없이 밑동 끝까지 때려치라고 하는 장면이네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전쟁에서 밑동 끝까지 때려쳐야 할 대상이 누구인가요? 정답은 적이죠. 따라서 이 한자는 적적 또는 원수적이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 뜻으로는
敵。
라고 읽긴 하는데 실제로 훈독 발음으로는 쓰인 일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생략하기로 할게요. 한편 음으로는
敵、敵。
라고 발음해줘요. 그럼 대표적인 음독어휘를 소개해볼게요.
敵対、敵意、天敵、宿敵。
적대, 적의, 천적, 숙적이란 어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자편 파트2의 여덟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을 함께 해봤는데 어떻게 일본어 한자 공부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일본어 한자 공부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컨텐츠로 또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それじゃ、またね.